잠언 8장 11절부터 13절 말씀까지입니다. 대저 지혜는 진주보다 나음으로 무릇 원하는 것을 이에 비교할 수 없음이니라. 나 지혜는 명철로 주소를 삼으며 지식과 근신을 찾아 얻나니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은 악을 미워하는 것이라. 나는 교만과 거만과 악한 행실과 패역한 입을 미워하느니라. 아멘. 우리 신앙생활은 신령한 가치가 무엇인가를 알고 그것을 선택한 삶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덧없는 것들, 허망한 것들을 쫓지 아니하고 영원한 것들, 영원히 변치 않는 것들을 우리가 알고 그것을 택하는 거룩한 지혜가 있어야 한다는 것을 잘 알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신앙생활 자체가 허망해지면은 정말 우리는 아무것도 아닌 존재들이 될 수밖에 없어요. 성경 고린도전서 15장에 가니까 믿음이 없다면, 아니 부활이 없다면 우리의 믿는 것이 다 헛된 것이라고 그렇게 말했습니다. 우리가 신앙을 택하고 영적 생활을 하고 있는 것이 부활이 있다는 것을 알기 때문에, 부활이 있다는 것을 믿기 때문에 영적 생활하는 것인데, 그 부활이 없다는 것이 얼마나 우리에게 영원한 허망, 절망이 될 수 있을까 하는 생각을 좀 해볼 필요가 있죠. 그러므로 우리의 믿음은 영원한 가치, 영원히 변치 않는 진리를 택하고, 영원히 변치 않는 영생을 택하고, 영원히 변치 않는 생명을 택하고, 영원히 변치 않는 것, 영원한 가치를 발견한 자들이라는 사실을 잘 알아야 하는 것입니다. 본문에는 지혜가 왜 중요하냐, 지혜가 어떤 가치가 있느냐를 이야기했는데 지혜는 진주보다 낫다 했어요. 그래서 비교할 수 없다, 어떤 것과도 비교할 수 없다고 그렇게 말했습니다. 그러니까 진주보다 나은 것, 그 무엇과도 무엇으로도 비교할 수 없는 것, 이게 지혜의 가치예요. 그러므로 우리가 선택한 영적 생활이 과연 이 세상에 가장 좋은 물질, 좋은, 이 세상에 가장 값비싸고 좋은 것과도 비교할 수 없다고 하는 사실을, 그걸 아는 것이 중요한 것이죠.
이건 우리의 신앙이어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이 내게 주신 지혜를 얻었다는 것은 정말 썩어질 것과 썩지 아니할 것, 영원한 것과 유한한 것을 구별해내고, 그래서 영원한 것이 훨씬 유익하고 영원한 것이 훨씬 좋다는 것을 알고 그것을 택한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의 신앙이고 그것을 택하고 사는 삶이 영적 생활이 된다 하는 것을 잘 알 필요가 있는 것이죠. 그러므로 눈에 보이는 것이 훨씬 더 좋아 보인다 할지라도 눈에 보이지 않는 영원히 저것 눈에 보이는 것과도 비교할 수 없이 가치가 있는 눈에 보이지 않는 영원한 것을 선택하는 것, 그게 지혜다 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첫 번째 이야기가 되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지혜가 어떤가 하면 명철을 주소로 삼는다 하고 그렇게 말씀했어요. 그러니까 지혜의 시작은 명철이에요. 옳고 그름을 분별하는 것부터가 지혜를 얻는 길이에요. 그러니까 지혜가 있다고 하면서 옳고 그름을 분별하지 못한다면 그건 지혜가 아닌 거거든요. 그러니까 지혜는 거기서부터 출발해 나오는 거예요. 잘못된 것, 잘된 것 잘 분별해낼 수 있는 거예요. 영적인 것과 육적인 것 분별해낼 수 있는 거예요. 신령한 것과 비신령한 것을 분별해내는 거예요. 이게 지혜의 시작이에요. 그래서 지혜는 명철을 주소로 삼는다고 그렇게 말씀했습니다. 그것을 되면 지식을 얻고 근신을 찾아 얻는다고 그렇게 말했습니다. 이 근신하는 말이 계획이라고 그랬죠? 계획. 그러니까 지식도 얻고 어떤 모략도 얻고 계획도 어떤 비전도 얻을 수 있다고 그렇게 말씀했습니다. 이것이 지혜를 가지고, 그러니까 어떤 인생, 어떤 프로젝트 아니면 자기의 인생을 설계할 때 지혜가 있으면 그 계획을 잘 짤 수 있다는 거거든요. 지혜가 없는 사람들이 자기 인생을 설계할 수 있나요? 지혜가 없는 사람들이 그런 것이 될까요? 쉽지는 않죠. 그러나 어떤 것이 옳고 그르냐를 분별하기 시작하면서 자기 인생을 잘 설계할 수 있는 것, 이것도 지혜가 가지는 큰 가치 중에 하나라는 사실을 잘 알아야 하는 것이죠. 그 다음에 세 번째가 악을 미워한다 했어요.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 그게 지혜의 근본이죠. 그러니까 지혜는 명철을 주소로 삼고 더 본질적으로 나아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에서 지식이 출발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지금 재미있는 것은 3절밖에 안 되지만은 점점 본질적인 곳으로 들어가고 있다는 거예요. 지혜는 진주보다 낫다. 그 지혜는 명철을 주소로 삼는다. 그것보다 더 본질적인 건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다. 그것이 지혜예요. 하나님을 경외하는 지혜는 뭘? 악을 미워하는 것이라 그랬어요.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 그들이 악을 택할 수는 없는 것이거든요. 그래, 악을 미워하되 무엇을 미워하느냐? 교만, 거만, 악한 행실, 패역한 입이라고 말했어요. 이것도요, 그냥 기록한 게 아니라고 생각해요. 왜 교만이 먼저 나오고 패역한 입이 나중에 나올까? 그게 근본적인 것서부터 흘러나오는 거예요. 결국 교만, 자기를 높이기 시작하는 것, 자기를 드러내는 것, 자기를 높이기 시작하는 것이 결국 악의 시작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 그것이 거만으로 나오는 거예요. 자기를 높이니까 우쭐해지지 않겠습니까? 자기를 높이니까 거만해지는 거거든요. 그래 교만하고 거만해지니까 결국 악행을 행하게 되는 것이고, 그 악행은 결국 패역한 입으로 나오게 되는데, 이 패역이라는 말이 쉽게 말하면 옹고집이거든요. 말을 안 듣는 거예요. 자기를 높이고 거만해지고 결국 그것이 하나님과 멀어지게 되고 악을 택하게 되는 것, 좀처럼 돌이키지 않아요. 점점 어려워지는 거예요. 이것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과 거리가 멀게 되고 결국 지혜와는 무관한 것이 된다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영적 생활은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것입니다. 성경에 뭐라 했어요? 하나님은 교만한 자를 멀리 하신다는 거예요. 물리치시고 겸손한 자에게 은혜를 베푸신다고 그렇게 성경이 말씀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지혜가 뭐냐? 썩어질 물질, 없어질 물질보다 훨씬 좋다는 것을 아는 것. 그리고 그것은 옳고 그름을 영적 분별력이 있는 것부터 시작이 된다는 것. 더 중요한 건 진실로 하나님을 가까이 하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부터 시작이 된다는 사실을 알아야 됩니다. 여기 보니까 악을 미워하는 거라고 그랬어요. 이 미워하다는 말을 찾아보니까 이게 적이 된다는 뜻이에요. 적이 되는 거예요. 그만큼 악을 미워하는 거예요. 원수로 여기는 거예요. 악을. 그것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의 모습이어야 하는 거예요. 진실로 하나님을 경외한다면 악을 그렇게 미워할 줄, 악을 차라리 적으로 삼을지언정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을 소홀히 할 수는 없는 것, 이것이 지혜가 가지는 가치입니다. 하나님을 영원히 경외하게 되고 명철을 주소로 삼고 진주보다 훨씬 귀하다는 사실을 알게 됨으로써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를 사모하고 그 지혜를 선택하는 거룩한 힘이 있고 거룩한 능력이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고, 우리 모두가 다 일평생 지혜로 말미암아 정말 악을 미워하는 사람들, 지혜로 말미암아 명철을 주소로 삼아 영적 분별력이 있는 사람들, 지혜로 말미암아 썩어질 물질에 관심을 두는 것이 아니라 썩지 아니할 영원한 가치를 기억하고 그곳에 우리의 시선을 두고 우리의 마음을 두고 그것을 택할 수 있는 거룩한 지혜가 있는 거룩한 심령들이 될 수 있도록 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다 같이 통성으로 기도하십시다.